야, 분당에 무슨 맛집이 있어 라고 친구가 놀리면 이곳에 한번 데려가 보세요. 정자동 주택가에 가면 숨어있는 맛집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곳은 단일 메뉴로 닭볶음탕 딱 한 가지만 파는 곳입니다. 아니, 어제 제가 야식으로 치킨 먹고 해장하러 열 시간 만에 또 닭을 먹으러 갔다니까요. 여기서 별미는 닭볶음탕을 납작만두에 싸먹는 건데 이 납작만두는 대구에서 직접 공수받은 거라고 하시네요. 너가 잘하는 건 너가 해. 나는 닭볶음탕만 조질 테니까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. 꽈탑들이 조별과제하는 그런 느낌? 신라면 정도의 보통 맛과 틈새라면 정도의 매운맛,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칼칼한 맛이 입안에서 맴도는데 삼켰을 때 속까지 매운맛은 아니라서 딱 좋은 매운맛입니다. 닭다리야 뭐 두말할 것도 없이 야들야들 부드러운데 닭가슴살이 녹아 없어진다고 하면 당연히 뻥이고,
아니, 닭가슴살이 대박이네. 닭가슴살이 무슨 소세지 같네, 소세지. 아니, 어떻게 이러지? 무슨 닭을 쓰면 이렇게 부드럽냐?
추천하는 건 납작만두를 칼칼한 국물에 적셔서 쌈무, 콩나물, 대파, 고기까지 얹어서 드셔보세요. 뜨거운 납작만두 속에 시원한 쌈무의 조화와 아삭거리는 콩나물, 그리고 미끌거리는 대파의 그 느낌 아시죠? 기가 막힙니다. 마지막으로 이 볶음밥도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삼겹살 먹고 기름에 볶은 볶음밥은 당연히 맛있지만 먹다 보면 느끼한 건 어쩔 수 없잖아요. 근데 이건 그런 느끼함 없이 담백하고 참기름의 고소함이 그대로 느껴지는 그런 맛입니다. 제가 오래 먹어본 볶음밥 중에서는 최고였습니다. 지금까지 정자동의 유담이었고요. 분당의 맛있는 맛집이 궁금하시다면 팔로우 하시고 친구한테 자랑할 수 있는 그런 맛집들 제가 계속 소개해보겠습니다. 끝!